존재하는 조직입니까?
국민을 위해서 존재합니다.
그렇죠. 짐이 곧 국가다. 이 말 혹시 들어본 적이 있나요?
네.
누가 한 말인가요?
루이 14세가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태양왕으로 불렸던 프랑스의 루이 14세가 했던 말입니다. 최근에 대통령의 발언 중에서 세계 곳곳에서 반국가 세력이 암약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러한 대통령의 발언은 루이 14세를 지금 떠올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곧 국가라는 사고에 심취해 있지 않고서 함부로 국민을 이끌어 반국가 세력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손바닥에 왕자를 적고 대선 TV 토론회에 나와서 자신이 왕인 줄 착각하는 것인지는 몰라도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운운하는 것은 시대 퇴행이고 반헌법적인 행위라고 생각이 됩니다. 최근에 후보자께서 국방부 장관으로 지명이 되자 군이 국민이 아니라 대통령 또는 김건희 여사를 위한 군, 친위대 같은 윤석열 친위대를 만들고 있다라고 하는 의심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관련해서 여러 질문 받아보셨죠? 예, 뭐 오늘 보니까 여인형 방첩사령관 및 37 부대 사령관과 같이 방첩 정보라인을 충암고 출신이 채운 데 이어서 후보자께서 국방부 장관으로 앉혀 있기 때문에 군내 방첩 정보라인이 장악되고 있는 것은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전에 보게 되면 후보자께서 대통령 경호처장 재직 시절에 대통령 경호법 시행령이 개정된 적이 있어요. 이 내용 알고 계시죠?
예.
예, 당초에는 경호처장이 군경을 지휘 감독할 수 있다라고 시행령을 개정하려고 했는데요. 이 개정 시도의 취지는 무엇입니까?
네. 질문 끝나시고 답변 내가 지금 드릴까요?
예, 지금 주세요.
네.
네.
청와대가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경호처에 지원되는 경찰 군부대가 있습니다. 한 7개 정도 되는데요. 그 부대들에게 임무를 새롭게 부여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근거가 필요했습니다. 근데 근거를 마련하려고 하다 보니까 시행령 개정이 필요했던 겁니다.
대통령 경호법 15조에 보게 되면 어떻게 요청할 수 있죠?
네. 어디?
협조를 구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근거가 없었습니다. 이번에 만들었습니다.
아닙니다. 대통령 경호법 15조에 보게 되면 국가기관 등에 대한 협조 요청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경찰이라든가 군에 대해서 협조를 요청할 수 있는 건데, 지금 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여기서 처음에는 좀 강하게 요구했죠. 경호처장이 군경을 지휘 감독할 수 있다라는 문구였어요.
네, 맞습니다.
이거 법에 정해져 있는 범위를 훨씬 벗어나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다가 결국은 내부 반발에 의해서 완화된 표현을 썼는데 경호처장 주도로 군경과 업무를 조정하는 역할을 부여받았습니다. 이것도 역시 협조를 네, 좀만 더 주시죠.
하시면 됩니다.
네. 그 밖에 필요한 협조를 요청할 수 있다라고 하는 대통령 경호법의 범위를 초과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조정이 되든 아니면 지휘 감독을 할 수 있든.
이것도 역시 시행령 통치의 일환인데요. 법은 협조의 요청인데 시행령은 조정으로 고친 것도 역시 법의 위임 범위를 벗어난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통령과 후보자는 시행령 개정으로 그런데 만족하지 못했는지 경호처장을 국방부 장관으로 옮겨놓으셨어요. 결국은 경호처의 통제하에 군과 경찰을 지휘하고 통제하려고 했는데, 감독하려고 했는데 그것이 여의치 않자 경호처장을 직접 국방부 장관에 앉힌 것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평가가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동의하지 않습니다.
대통령 경호처장의 업무를 국방부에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부분에서 동의하지 않나요?
네, 동의하지 않습니다.
지금 일간에서는 대통령께서 신원식 장관도 믿지 못해서 결국은 충암고 직속 라인을 완성해야만 안심이 된다라는 말이 지금 돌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무엇이 불안한 건가요? 주권자인 국민이 불안한 것입니까? 예, 대답해 보시죠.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정상적인 인사를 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의 인사는 정상적이라고 말하기 참으로 어렵습니다. 오늘 뉴스에서 신임 대통령 경호처장에 이충호 전 제주경찰청장이 검토되고 있다고 하는데 이 내용 알고 계십니까?
사실 무근이라고 입장을 밝혀냈습니다.
아, 사실 무근인가요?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분도 역시 후보자와 같은 충암고 동문인데 왜 이런 사실 무근의 이야기가 자꾸 나올까요? 그것은 바로 대통령의 인사가 합리적이지 못하다, 정상적인 범위에서 벗어나고 있다, 지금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이충호 전 제주경찰청장 경호처장으로 검토되고 있는 것 사실 무근이다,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언론에 나왔습니다.
네, 언론에 나왔습니까? 대통령과 이 말씀 나눠보셨어요?
저는 모르는 사실입니다.
예. 대통령이 지켜야 될 국가 그 자체라고 혹시 보십니까?
네?
대통령이 군이 지켜야 할 국가, 국민 그 자체라고 보십니까?
그렇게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 국군 통수권자일 뿐입니다.
자, 그러면 대통령을 비판하는 야당을 비롯한 시민들을 왜 반국가 세력이라고 대통령께서 언급하는지, 후보자가 생각하는 반국가 세력은 어떤 분들입니까?
제가 생각하는 반국가 세력은 첫 번째 간첩, 두 번째 종북 주사파, 세 번째 자유대한민국이 태어나서는 안 된다고, 안 되는 나라라고 하면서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부정하는 세력, 이런 세력들을 총칭한 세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근데 대통령께서 계속 뜬금없이 반국가 세력이 암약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그 근거.
1분 더 드리세요.
글쎄, 실제로 우리 국가의 그런 세력들이 압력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저도 하나 여쭤볼게요. 강제징용 역사 지워버리는 사도광산 유네스코 등재 결정 묵인하고, 홍범도 김좌진 장군의 흉상 철거가 시도되고, 독도 조형물이 사라지고 있는, 이것은 바로 주권과 영토를 팔아먹는 행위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것을 묵인하고 용인하는 행위는 반국가 행위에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정당하다고 생각하나요? 이런 행동이 정당하다고 생각합니까? 네, 말씀해 보세요.
정확한 질문을 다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해를 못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해를 못하시는 게 아니라 대답이 힘드신 거겠죠.
그렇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잘못된 생각을 하더라도 후보자께서 저지하고 다른 비판을 해야 될 텐데 후보자와 대통령이 인사와 관련해서 이러한 의심이 현실이 되지 않도록 우리 국민 앞에서 분명하게 자세를 밝혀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박찬대 원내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